왜 나는 항상 딱 맞는 때에 딱 알맞은 장소에서 꼭 필요한 사람으로 필요한 일을 하게 될까? 왜 나는 자신 있게 기적을 요청할까? 왜 나는 오늘 내게 기적이 일어나게 할까? 왜 나는 기쁨에 찬 풍요로움을 주고받을까? 왜 나는 이토록 강력한 영적 심지를 가졌을까? 왜 나는 오늘 진정한 풍요로움을 누릴까? 왜 나는 진정 원하는 것이 나타나도록 꼭 맞는 질문을 할까? 왜 나는 삶에 대해 신께 감사드릴까? 왜 신에 대한 나의 믿음은 매일 커질까? 왜 나는 성공적인 삶을 사는 성공적인 사람일까? 왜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표현함으로써 남들에게 베푸는 것을 즐길까? 왜 나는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을 즐기며 동시에 남에게도 축복을 줄 수 있을까? 왜 나는 자신이 자연스럽게 성공하도록 할까? 왜 나는 신과 하나가 되는 것을 기쁘게 받아들일까? 왜 나는 하루하루를 신의 은총 안에서 살아갈까? 왜 나는 자연스러운 성공으로 쉽게 들어가는가? 왜 나는 완벽한 성공을 누릴까? 왜 나는 자연스럽게 성공하는 방법을 남에게 알려주는 것을 즐길까? 왜 나는 나 자신을 신뢰할까? 왜 나는 신뢰할 만한 사람일까? 왜 나는 멈추지 않는 신심을 가졌을까? 왜 나의 영혼은 오늘을 기뻐할까? 왜 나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졌을까? 왜 나는 진정한 나를 표현하기가 이토록 쉬울까? 왜 나는 나 자신에게 성공을 허락함으로써 진정한 내 모습을 표현할까? 왜 나는 모든 말과 행동을 통해 진정한 빛이 나도록 할까? 왜 나는 인생의 선물에 대해 오늘은 물론 매일 신에게 감사할까?